강의를 연기하라의 강연의 날개입니다. 제가 어, 롤플레이도 하고요. 또 저번 주에는 몰카도 찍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저분이 저분이야? 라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저는 성인 교육에서 여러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강의에 어떻게 접목하는지 조금 더 흡입력 있고 전달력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과 허심탄회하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강연의 날개 채널을 통해서 회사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조직에서 남 앞에 서실 때 다양한 아이디어, 방법들을 조금 더 흡입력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전달력 있는 강의를 하실 수 있는 아이디어 팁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특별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스브레이킹 시간을 하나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일단 아이스 브레이킹은 무슨 말이냐면요. 아이스, 그러니까 얼음을 브레이킹, 깬다. 아, 사람을 처음 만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교육한다, 아니면 무슨 모임을 해요. 딱 만났을 때 사람들이 사실은 좀 어색해요. 그리고 다들 하나같이 아, 따분해 라는 마음, 고정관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깨면서 조금 더 친밀함을, 또 앞에 서는 사람들, 강연하는 사람과 청중 간의 어떤 그런 묘한 심리적인 것들을 깨기 위해서 자연스러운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어, 뭐 조그만 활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스브레이킹, 특히나 워크샵 회사에서 멀리 어디를 가셨다든지 그랬을 때 중요한 하나의 팁을 가르쳐 드리는데 조금 반전이 있어야 돼요. 너무 상투적이면 사람들이 에이, 그럴 거야 라고 기대해요. 그래서 오늘은 소재가 좀 특이합니다. 여러분, 화투입니다. <laughs> 화투하면요, 어, 몰래 가족들끼리 또는 아는 사람들끼리 몰래 뭔가 숨겨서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 교육시에 화투가 등장하는 것 자체만으로 사람들한테 반전 효과를 줘요. 자, 그래서 주제 무엇이냐? 화투를 통해 알아보는 인생 게임! 우와! 자화자찬. <laughs> 자, 화투를 통해서 인생을 알 수 있다. 오늘 강연의 날개 어떤 메시지를 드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투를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요, 이런 피라고 하는, 아이, 전문 용어 나왔네요. 음, 뭐야 이거 뭐 별거 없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가 피로 났을 때 내가 피가 없지요. 그러면 <laughs> 우리가 피박. 아, 내가 정말 그냥 지나쳐간 사소한 것이지만 어, 이럴 때 정말 소중했구나를 우리가 고스톱에서 피박을 통해서 느끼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요. 딱 돌렸, 돌아왔는데 여기 보세요. 청단이라고 써있죠? 청단 세 개. 이 가운데 이, 이 새 보시죠? 새. 고돌이라고 하는 진짜 전문 프로페셔널 용어 고돌이라고 하는 두 개 나왔고 밑에 이제 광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질문 드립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go입니까? 스톱입니까? Go! 역시 역시 여러분 도전 정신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제가 이거를 진행하다 보면요, 간혹 여러 가지 다양한 분들이 많이 나오세요. 어, 첫 번째는 일단 상대의 패를 봐야 된다. 그리고 돌아가는 분위기를 일단 읽어야지 나올 수 있다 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 정도에서는 go를 또 불러줘야죠. 네, 바로 도전 정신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딱 패를 돌려봤는데 여기 보시면 이 풀, 풀 잎에 세 개의 그 빨간 이게 띠가 띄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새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한, 하나만 맞으면 이제 고돌이까지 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초단 여기서 삼 점이에요. 여기 이 정도의 피해, 이 정도의 그 지금 패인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go입니까? 스톱입니까? 여기에서는 나는 스톱한다. 역시 여러분들은 예측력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미래를 가지고 있는 예측력. 어, 역시 현명하신데요. 자, 그 다음 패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요, 이렇게 홍단 세 개, 삼 점이에요. 이런데 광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판을 더 돌렸는데 독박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참 우리에게 무모함, 인생에서 한 방을 노렸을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무모함을 가르쳐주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어, 요런 패예요. 광도 있고 어, 뭔가 고돌이도 날 것 같고 홍게, 홍단도 지금 한, 하나만 맞으면은 지금 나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이 순간에 나가리 되는 우리에게 노장 사상을 가르쳐주는 것이 또한 이 고돌이에서 알려주는 인생 게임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어, 나는 뭐 할까 이렇게 저한테 너무 빠져들지 마시고요. 제가 앞에서 설명을 할 때 어떻게 어, 사람들하고 호흡을 하고 어떻게 유도하는지 제 말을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아이스 브레이킹을 진행하실 때 조금 팁을 얻으실 수 있어요. 이거를 너무 일방적으로 하면요, 어, 재밌는 자료도 너무 식상하고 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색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또 이 자료는 아, 이 강연의 날개가 또 무료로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자료를 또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크숍 가셨다든지 아니면 조그마한 모임에서 아이스 브레이킹 하고 싶으시면 어, 밑에 있는 정보란을 통해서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유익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컨텐츠가 아, 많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꼭 뭔지 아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꼭이요. <laughs> 안녕.